전쟁은 우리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우리의 싸움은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똑똑하고 내가 힘이 있고 내가 경험이 많고 능력이 있어서 우리가 이 싸움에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기름을 부음받고 이 야하시엘이 평신도가 온 유다 예루살렘 백성들 그리고 여호사밧 왕 앞에 나가서 싸움은 우리에게 있지 않고 싸움은 하나님께 있으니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겁내지 마십시오. 놀라지 마십시오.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하였나이다. 아멘. 오늘 여러분 예배드리면서 우리 마음속에 혹시라도 내 안에 두려움이 있고 걱정이 있고 염려가 있고 의심이 있고 흔들림이 있으면 오늘 우리의 싸움은 하나님께 있는 줄 믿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고린도후서 오 장 말씀. 오늘 여호사밧 왕이요, 이 역대하 이십 장에 나오는 이 여호사밧 한 사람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구원을 믿고 바라보고 이 한 사람이 변하였더니 온 이스라엘 그 백성들이 변하게 되었어요. 여러분, 물론 여호사밧이 오늘 보니까 변하였어요. 그런데 또 이 역대하 계속 후에 보면은 또 실수를 해요. 우리가 변했다는 것은 완벽했다는 것이 아니고 퍼펙트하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변했다는 것은 오늘 우리가 약하고 실수가 앞으로도 있을 것이지만 오늘 이 시간만큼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내가 의지하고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겠습니다. 앞으로 내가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변화받은 자로서 이제는 내 삶의 실체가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믿습니까? 하나님 만난 사람은 이 한 사람이 만나도요, 이렇게 나라가 변한다면, 여러분, 여러분 한 가장이, 집에서 가장이 변하면, 아버지가 엄마가 변하면, 우리 교회에서 한 리더가 변하면, 우리 교회에서 한 사람 여러분이 변하면 이 교회가 변하고 교회가, 교회들이 변하면 나라가 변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전쟁이 지금 앞에 있는데 전, 전에는 한 나라, 지금은 네 나라가 합해서 싸우러 오지만 전에는 한 나라가 와도 여호사밧이 두려웠어요. 그래서 암몬이라는 나라에 가서 도움을 구했어요. 그런데 그 암몬 왕도 죽임을 당해요. 여러분, 아합 왕이 죽었어요. 그럴 때 이 여호사밧 마음이 어땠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오늘 보니까 여호사밧은 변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우린 말씀을 들으면서 아, 이 말씀은 오늘 꼭 저 집사님이 와서 들어야 되는데 왜 안 왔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오늘 내가 듣고 내가 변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나부터 변화를 받으면 되는 거예요. 내가 변화받으면 옆에 있는 사람이 변화받게 되고요. 내가 변질되면 옆에 있는 사람도 변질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변질되지 말고 변화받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십팔 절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사밧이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니 온 유다와 예루살렘 거민들도 여호와 앞에 엎드려 경배하고. 예수 믿고 변화 받은 사람의 그 깊은 변화는 무슨 변화인가? 예배의 삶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내가 정말 변화받고 구원받은 사람인가? 내가 정말 예수님을 바로 만나고 내가 예수님을 통해서 이제 내가 구원을 받은 사람인가? 내가 정말 이 세상에 살면서 나를 바라보지 않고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고 사는 사람인가? 그런 사람의 증거가 뭡니까? 예배의 삶이 되는 거예요. 예배의 삶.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지 못한 자는 이미 실패자예요. 저는, 여러분, 이제 저는요, 제가 이 정도 이제 평강교회에서 목회했으면 이제 여러분들 마음을 비율을 맞추려고 저는 말씀 이제 안 할 거예요. 저는 성경 말씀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여호사밧 한 사람이 변하니까 하나님 앞에서 경배를 드렸더니 온 나라들이 같이 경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예배자가 된 겁니다. 구원의 감격이 임하니까 여호사밧이 누구예요? 왕입니다. 여호사밧은 나라를 다스리는 왕이에요. 그러나 여호사밧이 왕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경배를 드렸더니 전쟁에도 나가기 전에 하나님께서 복병을 일으키셔서, 이 복병이라는 것은 이미 전쟁도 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 내, 내 나라에게 스스로 혼란을 일으켜가지고 서로 적으로 생각해서 서로 싸우게 해서 서로 죽이게 했다는 거예요. 패망해버렸어요. 내 나라가 혼동을 해서 다툼을 일으켜서 서로 찌르고 죽이고 쏘고 해가지고 멸망을 했어요. 무기 하나 쓰지 않고. 하나님 앞에 바로 예배 드리면 우리는 이미 전쟁에서 승리한 줄 믿습니다. 미국은 지금 영적으로 내리막길에 가고 있는 것을 우리 눈으로 똑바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은요, 백칠십조 달러를 빚지고 있어요. 미국의 시민 한 사람 국민이 적어도 오만 불을 지금 빚지고 살고 있어요, 지금. 그렇게 경제적으로 어려운 지금 미국이에요. 지금 미국이 청교도의 신앙으로 어떻게 왔는지 우리는 아실 거예요. 세계 원조 일 위 국가, 세계 경찰 국가로 알려진 나라, 세계 선교 일 위 국가가 되었던 이 나라가 이제는 빚을 점점 잃어가고 있어서 이제는 대통령의 이 법으로 인해서 이제는 오십이 주 가운데서 삼십칠 주가 동성연애 결혼해라고 marriage license 주는 나라가 돼버렸어요. 이 미국이 지금 빚진 것을 우리는 계산적으로 우리는 할, 갚을 수 없다고 자마의 김충근 장로님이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나 우리의 소망은 있어요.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이 그들의 악한 길을 떠나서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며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쳐주실 것이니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을 찾는 길밖에 없어요. 하나님께 엎드리는 길밖에 없고 나오는 길밖에 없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이 나라가 회복하기 위해서. 오늘 여호사밧이 이 네 나라, 이 네 나라가요, 시시한 나라들이 아닙니다. 강대국들입니다. 한 나라도 힘들어서 옛날에 암몬 아합 왕에게 가서 도움을 구했지만은 이제는 네 나라가 와서 치려고 하더라도 저들을 우리가 대항할 힘도 없고 우리가 어찌해야 될 바를 모르지만은 제가 지금 오늘 이 여호사밧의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우리들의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이렇게 예배 드리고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내, 내 다음 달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우리가 다음 달을 어떻게 살지도 모르는 경제적인 위기가 있다 할지라도 오늘 우리가 예배 드리는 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는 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한, 앞으로 우리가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미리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잠언서에 보면은 내 경영을 우리가 계획할지라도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예배에 성공하면 인생 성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구원받은 자는 예배에 감격이 있어야 돼요. 그저 몸만, 몸뚱아리만 앉아서 예배드리고 그냥 다 무슨 말인지 잊어버리고 저 파킹장에 나가 시동을 걸고 집에 갈 때 오늘 무슨 설교했는지도 모르고 가는 그게 예배가 아니라, 오늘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가 체험하고, 오늘 그 하나님의 말씀이 옛날 여호사밧에게 주신 말씀이 오늘 나에게 주시는 영적인 음료, 음식으로 받고 그 말씀을 우리가 힘입어서 오늘, 오늘 내가 그렇게 살겠습니다 결단하고 돌아가는 게 예배예요. 예배. 오늘 또 우리 김 집사랑 또 이 집사님 오늘 왔나 안 왔나 그런 거 보러 예배 온 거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 만나러 예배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여호사밧이 왕이 무릎 꿇을 사람이 없습니다. 왕인데. 그런데 오늘 예배는요, 뭐냐 하면 첫째는 항복이에요. 항복. Surrender. 여러분, 영어로는 prostrate. 내가 엎드린다는 말이에요. 그냥 엎드리, 여기 엎드렸단 말은 그냥 이렇게 고개를 숙이는 게 아니라 원래 언어의 뜻은 납작하게 그냥 주, 누우는 거예요. 앞으로, 배로. 왕이요. 근데 우리는 엎드리지 않아요. 우리는 고개만 이렇게 해도 잘한 줄 알아요. 내 인사 이렇게 했어요. 잘, 내가 인사한 걸로 받으세요. 그거 아니에요. 우리 서로 보고 그냥 이렇게 끄떡하고 이렇게 끄떡, 고개 끄떡하고 해서 인사 그런 거 아닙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가 엎드린다는 것은 내가 항복한다는 거예요.
난 능력이 없습니다. 왕인데도. 우리 나라가 있는데도 군대가 있는데도 우리 힘으로 저들을 싸울 수 어찌할 줄 우리 모릅니다. 이게 항복인 거예요. 우리 예배가 이렇게 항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안 도와주셔도요, 저 좋은 직업이 있으니까요, 든든해요. 예. 하나님 뭐 저 똑똑하니까요, 대학 잘 나오고 공부 잘하고 대학원도 다니고 이제 박사학위도 받으니까 든든합니다. 그게 아니에요. 오늘 여기에 경배하였다. 나와 엎드려 경배하고 그리고 그랬더니 모든 예루살렘 거민들도 왕이 왕이 엎드려 경배하는 것을 보고 거민들도 나와서 엎드려 경배하였다는 거예요. 세상은 내가 높이 올라가기를 원하죠. 나를 알아주기를 원하죠. 내게 끄떡거리기를 원하죠. 인사하기를 원하죠. 그러나 예배자는 그런 게 아닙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드리러 나왔다고 하면서 남들에게 끄떡거리기를 원하는 그런 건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서렌더하기 위해서 우리 예배하러 나온 거예요. 그리고 맡기는 거예요. 그건. 너의 걱정, 근심, 염려를 다 내게 맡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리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서렌더하면은 하나님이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시는 그런 평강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겁니다. 둘째, 예배는 항복하는 것뿐만 아니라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 말씀처럼 우리는 산 제사로 제물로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제물은요, 살아서 드릴 수가 없어요. 구약시대에도 제물은 다 번제로 드리는 제물들은 각을 떠서 씻혀서 번제 위에 올려서 태워서 죽이는 거예요. 여러분, 한 사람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항복을 하고 서렌더를 하고 경배를 하니까 온 백성들이 같이 경배를 하고, 그 다음에는 내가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죽이는 게 예배예요. 여러분, 이 예배는 우리 자신을 죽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세상 사람도요, 이 세상에서 그 자존심을 버리지 못해가지고 그거 자기 이익 하나 챙기려고요. 남이 어떻게 됐건 말건 그저 자기 것만 잘 챙기고 자기만 잘 살면 된다고 그렇게 하는 것을 보고 세상 사람도 좀 지각에 뛰어난 사람은요, 아, 내가 희생하겠다. 먼저 하세요. 먼저. 먼저 줄 서서 받으시고 하세요. 난 제일 마지막에 서서 받겠습니다. 그런데 그 자존심을 죽이지 못하고 자기 이익을 내려놓지 못한 사람은 그거 먼저 하나 가서 받겠다고 말입니다. 줄도 그냥 새치기해서 가고 표도 하나 받는데 또 받아서 두 개 받고. 여러분, 세상 사람, 세상 지도자들도 좀 뛰어난 사람이라면 그래요, 하세요, 먼저 하세요, 먼저 가지세요, 먼저 줄 서서 받아세요 하는데, 예수 믿는 우리들이 교회까지 와가지고 그 자존심 하나 죽이지 못하고 그 내가 내려놓을 수가 없고 이익을 내려놓지 못해서 내가 잘났고 내가 못났고 하고 산다면요, 어떻게 하겠어요? 그럼 하나님 앞에 예배자는 내 자신을 죽이는 자인 줄 믿습니다.
여호사밧은 두 번째 변화받고 나니까 여러분 전쟁에서 군대가 중요하죠. 나가서 싸우려면 군대가 든든해야 되는데 오늘 가만히 보시면 여호사밧이 찬양이 찬양대를 군대 앞에 세웠다 그렇게 말씀했어요. 여러분 찬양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오늘 우리 찬양팀도 와서 찬양을 인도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오늘따라 괜히 찬양이 힘이 돼요. 또 우리 찬송 부르는 우리 찬양대원들도 얼마나 힘이 되는지 몰라요. 찬양대가 참 힘차게 찬양을 부르면 오늘 설교도 힘차게 나오고 찬양대가 그날 죽으면요 설교도 그냥 죽을 쓰는 거예요. 찬양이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우리 찬양을, 찬양대를 앞세웠다는 여호사밧은 무슨 뜻의 의미입니까? 오늘 하나님을 먼저 높인 거예요. 여러분, 여호사밧이 하나님을 높였으니까 하나님이 여, 여호사밧을 높여주신 것이고요. 우리가 하나님을 경멸하고 경멸히 여기면 하나님도 우리를 경멸히 여기신다 그렇게 말씀했어요. 어제도 우리 구역예배도 잠깐 비추었지만 나는 우리 교회에 찬양은 좋아. 찬양은 참 이 북치고 장구치고, 장구는 아니지만 북치고 기타 가지고 이렇게 찬양하면 난 그게 막 마음에 흥이 일어나가지고 아, 그 시간만큼 은혜 받는데 찬송가를 부르면 은혜가 안 돼. 그런 사람 혹시 있으죠? 또 어떤 사람은 아, 이거 북치고 시끄럽고 혼란만 하고 나는 그런데 은혜 안 받고 나는 그래도 웬 말인가 하면서 이렇게 그것도 느리게 부르면서 말입니다. 그렇게 해야 은혜가 된대. 목사님, 어느 쪽이 더 많습니까? 그 찬송가가 더 은혜스럽고 옳은 겁니까? 아니면 쿵쾅쿵쾅하고 사는 게 그게 더 은혜? 목사님 말씀해 주세요. 어느 게 옳습니까? 제가 뭐라 그러겠습니까? 둘 다 맞죠. 그런데 이 두 사람은 둘 다 틀린 거예요. 왜? 아직도 찬양을 부르면서 내가 은혜를 받아야 되고요. 내가 좋아해야 되고, 찬양을 부르면서 내가 높임을 받아야 되고. 여러분, 아직도 이 찬양은 하나님께 높임을 드리는 찬양이 아니에요. 나를 높여드리는 찬양이죠. 그러나 우리가 무슨 찬양을 부르든지 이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이 높임을 받으신다면 그 찬양은 하나님이 높임을 받는 찬양이고 우리에게는 은혜가 되는 찬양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어떤 찬양을 불러도 여러분 힘차게 부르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높임을 받게 되는 거예요. 영광을 받게 되는 거예요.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가 재판장이 되어가지고 아 요즘 이런 찬양은 안 되고 되고 이런 거는요 아직도 한참 초, 초보 신앙자예요. 내가 무슨 찬양 한 곡을 부르든지 간에 정말 성숙한 신앙인처럼 하나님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오늘도 찬양 부르는 가운데 두 손을 들고 부르시는 성도님도 계셨어요. 얼마나 보기 좋아요. 우리가 찬양을 부르면서 하나님께 포커스하고 하나님 높임을 받으시라고 두 손을 들고 우리 마음을 자세를 드리는 거예요. 여호사밧은 군대보다 더 찬양대를 귀하게 여기고 하나님을 높였습니다. 제가 십 대 때에 우겨가지고 태권도장에 다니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 년 하니까 사범님이 저를 잘 보시고 블랙 벨트를 주셨습니다. 이 정도래, 이 블랙 벨트 이 정도입니다. 저한테 오실 때 잘 보고 오세요. 그런데 가끔 몇 달에 한번 토너먼트를 나가요. 그럼 폼도 가서 착착착 하고요. 그 다음에 스파링, free fighting을 합니다. 그럼 막 그냥 여러 학교에서 도장에서 온 학생들끼리 싸우다가 보면요, 벌써 스파링 딱 해서 준비하면은요, 기합 딱 주고 이렇게 기... 아, 오늘 저 우리 사범님이 안 계셔서 제가 마음 놓고 막 얘기하는데요. 딱 이제 준비하면요, 그럼 벌써 눈을 딱 보면요, 벌써 이 반대 적이 나보다 키가 크고 뭐 벨트가 높다 하더라도 벌써 딱 눈을 보면요, 벌써 이 싸움은 이긴지 진지 벌써 알아요. 키, 키도 크고 뭐, 뭐 벨트도 높다 하더라도요, 내가 벌써 그 눈을 딱 보면 아, 이건 이기는 싸움이구나. 그런데 한 번은요, 나보다 키도 작고 벨트도 낮은 수 우습게 여기고 벌써 딱 봤는데 저가 지겠더라고요. 그때 two point를 잃어서 그냥 졌어요. 토너먼트에서. 놀렐루야. 오늘 육 절, 이십, 이십 장 육 절은 안 읽었지만 거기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 삼 절에 보시면 혹이 왔어요. 여호사밧에게 큰 무리가 바다 저편 아람에서 왕을 치러 지금 왔다고 할 때 여호사밧이 두려워서 여호와께 낯을 향하여 간구하였다. 그런데 육 절에 뭐라 그런지 아십니까? 우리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하늘에서 하나님이 아시, 아니십니까? 이방 사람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지 아니하시나이까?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능히 막을 사람이 없나이다. 그렇게 고백을 했어요. 여러분, 여호사밧은 찬양대를 앞세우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군대로 내가 싸워서 저 내 나라를 이기겠다가 아니고 여호와께서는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 있는 분이 여호와시 아니십니까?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찬양대를 앞세우고 하나님을 높였더니 하나님께서 활 한 번 쏘지도 않고 칼 한 번 휘두르지도 않고 복병을 일으켜서 전쟁에서 승리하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내가 이제는 나를 안 바라보고 내 군대를 안 바라보고 내가 하나님만 바라보겠습니다. 내가 이제는 나는 항복하고 찬양대를 앞세우겠습니다. 하나님을 높이겠습니다. 여러분, 찬양대는요, 찬양하지 않고 살 수 없어요. 오늘 찬양대 온 여러분, 이제 내가 뭐 요번 찬양만 하고 나 다 내년부터 안 하겠다는 그런 혹시라도 그런 생각이 있으면 접으세요. 찬양대는 찬양 안 하고 살 수가 없는 거예요. 목숨을 걸고 찬양하면 하나님께서 승리케 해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 후반절에 보시기 바랍니다. 찬양대를 세우고 뭐라 그럽니까? 여호와께 감사하세요. 아주 중요한 말씀이에요. 아직 전쟁하지도 않았어요. 아직 내 나라를 이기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벌써 하나님께, 여호와께 감사하세요. 영적인 전쟁에서 지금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도 전에서 내가 이기었노라 말씀하신 것 같이 그 예수님을 따르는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이 이미 십자가도 지시기 전에 너희들이 담대하라 내가 이기었노라고 말씀하신 그 주님 같이 우리가 이미 전쟁에서 아직 이기지는 않았지만 우리에게는 무서운 대적들이 앞에서 으글거지만 우리는 하나님 여호와여 감사하나이다. 이미 전쟁에서 이긴 자의 고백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싸워보고 이겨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전쟁도 하기 전에 감사하고 이겼다고 고백하는 거예요. 이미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아멘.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 이하에 보세요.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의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평강을 위하여 너희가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또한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권면하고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마음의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우리 교회 이름이 평강교회. 여러분, 왜 평강교회입니까? 우리 평강교회는 여호와께 감사할 때 평강교회가 되는 거예요. 교회가 난리가 나고 나눠지고 없어지고 문 닫고 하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밖에서 무슨 막 뭘 해서 그런 게 아니라 이 내분 안에서 분쟁이 일어나고 다툼이 일어나서 교회 문 닫게 되고 갈라지게 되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교회 안에서 감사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놀라운 영적 부흥을 일으켜 주시는 겁니다. 아멘. 우리 평강교회는 그 이름대로 평강하기 위해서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보, 감사해. 성도님, 감사해요. 얘야, 감사하다.
여기에 부흥이 일어나는 거예요. 눈만 뜨면 아내 틈 잡고, 눈 틈 잡고, 눈만 뜨면 남편 흠 잡고. 이거는요, 이런 부분은요, 교회를 세울 수가 없는 거예요. 교회 나오면 흠만 잡는 거예요. 저 사람이 어쩌고 이 사람이 저렇고 내리 까는 거예요. 그러나 집에서 감사해 여보. 수고 많았어. 힘들지? 이러면요, 교회 와서도 감사하면요, 교회 놀란 힘 있는 발휘를 하게 되는 겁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뭐라 그랬습니까? 무화과 나무에 과실이 없어도요, 소의 우리, 우리의 소가 없어도요, 포도나무에 과실이 없어도요, 하박국 선지자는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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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 없어도. 오늘 제가 하박국 선지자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없고 없고 없어도, 내가 사업이 지금 어렵고 힘들어도, 내가 지금 앞으로 내가 어떻게 생활할지 내가 몰라도, 내가 일자리도 지금 모자라도, 내가 지금 병들어서 약해도, 지금 미국이 전체가 세계가 다 어렵잖아요. 그래도 내가 여호와 그로 인해서 내가 감사하리라 하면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초보자의 신앙은 장사가 잘 돼야 감사하지요. 우리 부부가 행복해야지 감사하지. 우리 자녀가 잘 자라죠. 공부 잘해야지 감사하지요. 좋은 대학에 들어가니까 감사하지요. 그러나 믿음이 성장하고 나면요, 그런 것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것을 주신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시편 백사 편 말씀처럼 내가 지금까지는 내가 내가 이제부터는 내가 하나님 한 분으로 내가 즐거워하겠나이다. 하나님 주시면 내가 먹고 안 주시면 내가 금식하겠나이다. 여러분, 없으면은 내가 금식하겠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즐거운 고백이에요. 하나님이 주시면 감사하고 하나님 때문에, 그러나 안 주시면 나 금식할 수 있겠습니다 할 수 있는 이런 고백이 승리하게 되는 거고요. 전쟁 나가기도 전에 이미 끝난 거예요. 게임 끝. 이겼어요. 오늘 우리가 예배 드리고 한 주일 삽니다. 어떤 일이 일어날지 우리는 아무도 몰라요. 오 분 일에 일어날 일, 수요일 날에 금요일 날에 일어날 일, 우리는 아무것도 몰라요. 그러나 우리 항복합니다. 하나님 엎드렸어요. 그리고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높였어요. 그리고 감사합니다. 즐거워했어요. 그럼 하나님이 우리 일주일도 책임져 주시고 우리 인생도 책임져 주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된 예배자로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보십시다.
그럴 때 여호사밧은 그리고 그 백성은 하나님께서 복병을 일으켜서 다 패배하게 하신 다음에 전쟁에 나가서 남은 탈취물들을 삼 일 동안 거두어도 모자랐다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의지하고 항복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하나님께 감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사 일에는 무리가 브라가 골짜기에 모여서 거기서 여호와를 송축하게 된 것처럼 우리의 오늘 시애틀의 삶이 이 자리가 브라가의 자리가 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해 주실 거예요. 오늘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브라가 골짜기에서 여호와를 송축하십시오. 길지만 한번 양나선을 잊어버리면서 우리 브라가 골짜기에서 여호와를 송축하십시오. 한번 인사해 주세요. 브라가 골짜기에서 여호와를 송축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